보라색이야. 살려줘.
하나, 둘, 셋, 넷. 딱 한 스쿼드.
높은 데로 간다.
저 새끼 왜 지붕에 떨어지냐? 저 못 내려오는데?
야, 나, 야, 승우야, 너 조심해라.
짜자잔.
야, <laughs> 야, 조져버려.
존나 멋져 이 새끼. 죽여 죽여 조져 조져 <laughs> 조져 조져 씨발 병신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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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조져, 새끼야.
좋았어, 이겼어.
야, 나, 조져.
<laughs> 미친놈들.
역시 준섭이야.
야, 나, 야, 나.
진짜 믿고 있었다고.
어, 뭐야?
오 그래.
어, 이게 무슨 소리야? 아, 근데 이거 어, 어그로일 수 있어. 조심해.
난 갈 건데.
<laughs> 그러니까 조심하라고, 남영아. 아, 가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
매킹 이미 갔어?
저 어딘지 몰라.
봐봐, 그런 거라니까.
아유.
아니, 여기. 아니, 여기.
그 소금 맛인데?
여기. 이 소금이, 소금 개 좋아.
담당.
옛날에 소금이 얼마나 비싼지 알아?
몰라 이 새끼야.
알 필요가 있어?
그때는 말이야. 어이? 소금 맷돌 돌리면 소금이 막 나오는 그런 맷돌이 있었단 말이야.
라떼는 말이야 으이.
어이?
도깨비, 도깨비 맷돌이요?
아니, 그냥 뭐 옛날 전래동화인데,
커피에 따뜻한 우유를 섞으면 그게 카페라떼다 이 말이야.
옛날에 그게 있었어.
담당이야 무섭고요.
전래동화인데 바다가 짜진 이유.
아, 그거 나도 알지.
그러니까 막 맷돌,
그것 때문에 바다에 소금이 가득하다 이 말이야 라는 말 아닐까.
어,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진짜 근데 그런 줄 알았어. 옛날에 <laughs> 진짜인 줄 알았어. 옛날에 그거 듣고.
순수해, 순수했던 준섭이는 어디에?
핑, 그 뭐냐. 문갑바 두 개 남으니까 알아서 와서 뭐 드셔.
아, 씨발, 상가봐 개멀리 있네. <laughs> 뭐야, 그거 두 개 입어가지고 나 하나만 갖다 줘.
내가 왔다. 싫어. 둘 다 입어서 육렙 갑바 할 거야.
패딩이야, 씨발. 아, 씨발, 근데 이럴 거면 차라리 듀오가 낫지 않냐?
그러게. 승우가 우리랑 같이 한다고 막 들어왔는데, 와, 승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
모타를 듀커드로 돌리냐, 씨발.
우리가 특별히 막 삼 쿼드까지 돌려주는데.
듀커드는 개반데.
아, 밥이나 먹고 있고, 응? 부럽고 맛있겠고 나도 먹고 싶다. 근데 언제 오냐? 나 들어오면 너 솔로.
오졌네. 그치? 낙하산 피는 거 봐라, 이제.
좋았어, 벌써 폈음. 아싸.
와, 존나 많아.
존나 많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.
아, 근데 옆 동네가 더 많은데? <laughs>
개노답인데 저쪽?
옆 동네 사람 진짜 벌레인데, 거의?
사람한테 벌레, 벌레한테 그래. 벌레라 그래.
맞아. 말이 심하네.
벌레라고 할 수도 있지, 씨.
야, 너 총이 안 나오냐?
얘 내가 진짜 리얼 다 까놨었거든.
와, 사람 더 있잖아!
와우. 하나 또 있네?
어? 씨발!
<laughs> 주워봐, 너 뭐하냐?
나 무기 없어, 씨발.
<laughs> 뭐하냐?
아!
너 본 거 같은데? 아닌가? 이 새끼, 저 새끼 뭐하는 새끼?
<laughs>
저 새끼 석궁이야, 씨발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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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얘는 파티네, 진짜.
발소리 들었다.
아, 아, 하, 하, 차.
야, 못 맞췄는데?
존나 웃기네, 씨발. 못 맞추는 새끼도 웃기고, 씨발.
<laughs> 레전드다, 진짜로.
야, 야, 이거 무기, 무기 못 얻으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, 여기.
당연하지.